안녕 여러분! 오늘은 중등부의 큰 행사인 에프에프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이 자리에 나와 주었는데요. 열심히 전도한 친구들, 그리고 아침부터 준비해서 이쁘게 나온 친구들 모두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중등부에서는 이렇게 매주 영상 광고로 중등부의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은 나 보시죠!
부산 극동방송에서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유정훈, 유승화 목사님께서 출연하시고 계시는 아재 찬양 모두 아시나요? 문자로 사연에 참여하며 소정의 선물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드림스테이션 코너에서 아재 찬양을 만나보세요.
새로운 친구들, Disciple 일삼일오가 무엇인지 아나요? Disciple 일삼일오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즉 열세 살부터 열다섯 살들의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중등부를 일컫는 단어입니다. 우리 중등부에는 총 열 개의 마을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들이 사백여 명, 선생님들과 스태프들이 백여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직 서먹서먹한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 친구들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더욱더 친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멀티팀과 찬양팀에 함께 섬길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멀티팀은 카메라, 음향, 스위처, 자막, 피피티, 조명, 에프디 등 예배 시간에 다양한 은사로 미디어 계통으로 예배를 섬기는 팀이며, 찬양팀은 예배 전 무대에서 함께 찬양하며 리더해가는 싱어와 콰이어, 악기인 신디와 드럼, 기타 등으로 다양한 탤런트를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섬김팀입니다. 이천십칠 년 멀티팀과 찬양팀은 일 학년인 친구들만 신청이 가능하며 새로운 친구들은 간단한 인터뷰를 통해 선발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젊음의 거리 부산대역에 나와 있습니다. 장전중학교 우리 최우열 친구가 소개시켜준 맛집은 바로 니뽕내뽕입니다. 자, 퓨전 짬뽕집인데요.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네, 니뽕내뽕의 주력 메뉴인 크림 짬뽕, 그 다음에 태국식 짬뽕, 태뽕, 일명 태뽕입니다. 그 다음에 세트로 나온 마늘 피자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마치 그 태국의 팟타이를 연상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적당하게 매웠고 이 볶음면에 굉장히 음, 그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크림 짬뽕도 한번 먹어볼까요? 자, 굉장히 맛있었고요. 네, 보십시오. 완전히 다 비웠습니다. 입가심으로 이 피자가 나왔는데 이 집은 독특하게 고르곤졸라 피자를 이 생크림에다가 찍어 먹을 수 있게 제공해 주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네. 어, 배가 부른데도 계속 들어가고요. 이게 잘게 다진 마늘 향이 굉장히 독특하게 입안에 있는 맛을 돋구네요. 음. 자, 울맛소 오 탄 장전중학교 우리 최우열 학생을 찾아왔습니다. 부산대 앞에 맛집 리뽕내뽕을 찾아왔는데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인 울맛소 육 탄을 기대하시면서 자, 바이바이. 네, 자, 울맛소 마지막 탄 우리 장평중학교 맛집에 찾아왔습니다. 우리 이재용 학생이 소개한 장평중학교 맛집은 바로 푸주옥입니다. 네, 어, 점심시간 때는 줄을 서서 기다려서 먹어야 될 정도로 아주 맛있는 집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주옥에 들어왔습니다. 네, 어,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설렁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와, 이 소면에 고기가 아주 끝내줍니다. 네, 자, 한번 먹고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맛소 마지막 탄 장평중학교 맛집 푸주옥에 와 있습니다. 아, 국물이 끝내주네요. 네, 자, 우리 장평중학교 이재훈 학생이 소개시켜준 푸주옥 맛집 맞고요. 이제 울맛소를 마지막으로 이제 에프에프데이가 오늘 시작되는데 함께 즐겁게 우리 예배드리고 함께 교회에서 재미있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친구들 많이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안녕.
여러분 집에 있는 달력에도 이제 이천십육 년이 한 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이 시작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십육 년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정말 우리를 놀라게 하는 일들이 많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큰 변화가 아닌 우리의 작은 변화를 통해 큰 기쁨을 얻게 되는 한 주가 되길 바라며 모두들 안녕!